주인을 따라 힘겹게 걸음을 옮기는 개 한 마리. 그런데 녀석의 다리 사이로 뭔가가 포착됐다.
어, 저게 뭐예요? 뭐가 있어요?
바라보는 사람까지 아슬아슬. 걷기도 어려울 만큼 녀석을 힘들게 하는
배, 배
아,
이것.
아랫부분에.
예.
그 정체는 바로
커다란 혹 같은 게 지금 있는데 많이 아플 것 같은데.
바닥에 다 끌릴 정도로 자라있는 엄청난 크기의 혹덩어리.
어머, 금방이라도
네.
어린아이의 머리 크기와 맞먹을 정도로 큰 혹을 달고
터질 것 같아요.
아유.
사는 이 녀석. 바로 제보 속의 주인공 열한 살 하늘이다.
아유, 우리 하늘이.
저렇게 커진 데는 한 삼, 사 개월 된 것 같아요.
삼, 사 개월 동안.
예, 예.
건강하던 녀석에게 갑자기 찾아온 불행. 금방이라도 터져버릴 듯 딱딱하게 부풀어 오른 혹.
어우,
상상조차 할 수 없는 충격적인 모습에 할 말을 잃고 말았는데 혹 때문에 만신창이가 돼버린 녀석의 몸.
아, 많이 안쓰럽네요.
세상에.
그래도 오늘은 그냥 뭐 그냥 걷고 그냥 움직이기라도 해네. 그냥 움직이지도 못하고 그냥 멍하니 서서 이렇게 앉아서 쳐다만 보고 있더라고. 저번에도 언젠가 오니까. 불쌍해서 못 보지 뭐.
이미 커질 대로 커져버린 혹 때문에 기본적인 일상생활조차 어려운 지경. 녀석이 소파 앞에서 안절부절 못한다.
못 올라가는 거죠.
얘 마음을 알아요. 지금 올려주라 하는 것 같아요. 예. 올려줘. 올려줄까?
석 달 전까지만 해도 하루에도 수십 번씩 소파를 오르내리며 장난치던 녀석. 이제 주인의 도움 없이는 소파 위로 한 발짝도 내디딜 수 없게 됐다.
아, 어떻게 방법이 좀 없을까요?
게다가
만지면 싫어하나 봐요.
아유.
알았어.
손으로 혹을 스치기만 해도 고통스러운 듯 지저대는 녀석. 그렇다면 지금껏 녀석을 치료할 방법은 전혀 없었던 것일까?
근데 그 전부터 혹은 조그만 게 있었는데 수술을 제가 두 번을 시켜줬었어요. 근데 이걸 혹 수술을 시켜준 상태에서 이렇게 괜찮을 줄 알았더만은 또 커지더라고요. 그래서 또 병원을 한번 데려갔는데 백만 원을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다 저 사, 저희들 사정에도 그렇게 못해서 뭐
네.
경제 한파와 함께 가게 문을 닫은 지도 수개월째. 빚 때문에 가게에서 새우잠을 청하는 부부에게 고액의 수술비는 감당조차 힘든 상황.
그러면 전혀 어떻게 수입이 없으시겠네요?
예, 지금 수입이 전혀 없는 편인데요.
예.
지금 우리 아저씨가 일 나간 지가 지금 한 이십 일 정도 됐어요.
어, 어디로 일 나가셨어요?
어, 월, 저기, 그냥 월급 받는 거요.
예.
무슨 이렇게 노동일 하는 거.
어.
하늘이를 괴롭히는 무거운 혹만큼이나 부부의 어깨를 짓누르는 삶의 무게. 하지만 아무리 힘들어도 하늘이를 놓을 수 없었다는 부부.
이렇게 고, 저 고통 속에 하지 말라고 전 절대 그러고 절대도 절대 할 수가 없어요. 그렇게는.
네.
안락사 시키라고 누가 그러던가요?
예, 그러면 안 되죠.
많이 속상하시겠어요.
가슴이 아프네요.
십몇 년을 길렀는데.
가족이죠, 가족.
지난 수개월 이렇게 바라만 보며 안타까운 시간을 보내왔다는데 자식이 없는 부부에게 하늘인 애교 많은 딸이나 다름없었다. 지난 십 년을 웃게 해줬던 하늘이에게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서 자꾸만 미안해지는 아주머니. 그렇다고 포기는 할 수 없었다. 말은 하지 못해도 혹이 커지는 만큼 고통도 심해졌을 텐데 요즘 들어 먹는 것마저 신통치가 않아 아주머니의 속은 새카맣게 타들어간다.
잘 안 먹어요.
사료를 코앞에 갖다 대줘도 결과는 마찬가지. 그래도 하늘이가 지금까지 버텨준 건 오로지 하늘이만을 위한 아주머니의 특별식 덕분이라는데 갓 해낸 쌀밥에 소고기를 넣어 끓인 죽이 바로 그것이다.
사료는 안 먹어요?
예, 지금은 아파서 지금 사료를 안 먹고 제가 이렇게 죽만 끓여서 이렇게 주는 거예요.
음, 소고기 죽이면 좀 비쌀 텐데.
예, 그래도 저, 저는 못 먹어도 그냥 사랑하는 내 새끼가 좋다 그러니까 해주고 싶어요. 잘 먹는 거라면 해주고 싶어요.
저렇게 사랑해 주시는데.
이대로라면 언젠가 마지막이 될지 모를 하늘이의 식사 시간.
네.
뭐든지 배불리 먹이고 싶은 아주머니의 마음을 아는지 녀석 잘도 먹는다.
일일이 다 이렇게 씹어서 또 주세요.
그렇다면 녀석의 몸 상태는 얼마나 심각한 걸까? 혹이 난 원인을 찾기 위해 하늘이의 몸을 꼼꼼하게 살피는 전문가.
좀 딱딱한 덩어리가 느껴지니까 음. 유방암일 가능성이 높아요.
아, 암이요?
그렇게 하고 상태가 저렇게 커졌는데도 아직 개가 호흡이나 이런 것도 다 너무 음. 좋은 걸로 봐서는 아직 다른 데로 많이 간 것 같지 않고.
유전이나 호르몬 이상에 의해 생긴다는 동물의 유방암. 다른 장기의 전이가 없다면 간단한 수술만으로도 완치가 가능하다는 희망적인 소식.
오늘은 진짜로 진짜로 나가서 건강해졌으면 좋겠네. 어머니가 사정도 딱 하시고.
더 이상 지체할 수 없다. 하늘이를 병원으로 긴급 후송 후 정밀 검사에 돌입했다. 그리고 잠시 후.
난소가 지금 크게 확장이 되는 거 보니까 난소에도 아마 종양이 있는 거고요. 그다음에 자궁축농증도 같이 있고요. 예, 그다음에 이제 유선 종양이 이제 커진 겁니다. 예.
다행히 다른 장기로 전이는 없었지만 혹 주변의 많은 혈관 때문에 예상보다 길어진 수술. 드디어 세 시간 만에 무려 이 킬로그램에 달하는 종양 제거에
세상에.
아, 저렇게 무거운 걸.
성공했다.
마취에서도 금방 깨어나 아주머니를 맞이하는 녀석.
괜찮니?
다행이에요. 성공했대요.
예.
일 분 일 초도 마음을 놓지 못하고 노심초사했던 아주머니.
아유, 정말 다행입니다.
긴장이 풀리는 순간 끝내 눈물을 보이고 마는데.
아니, 눈물 너무 많이 흘리시네.
감사합니다.
아유.
아유,
감사합니다.
잘 나을 거야.
모두가 그렇게 바라고 바랐던 기분 좋은 순간, 북받치는 감정에 쉽게 눈물을 거두지 못하는 아주머니. 여기가 끝이라고 생각했을 때 기적은 찾아오는 법이다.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기에 이제 건강한 새 삶을 시작하는 하늘이. 하늘아, 사랑 많이 받고 오래오래 살렴.